안녕하세요. 서대문 남가주동의 백마장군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선생님, 꿈 많이 꿔요, 요즘에.
네.
꿈, 꿈.
응, 꿈. 난 잘 안 꿔.
궁금해요. 아, 선생님 꿈 안 꾸세요?
<laughs> 난 잘 안 꿔. 어쩌다 한 번씩 좀 시끄러운 일 있을 때마다 꾸긴 하는데, 뭐 일이 힘들다든가 하는 사람들 꿈 꾸는데 잘 안 꿔요.
네. 아,
어, 어. 그래도 꿈, 꿈 되게 중요하죠.
중요하죠.
어, 오늘 꿈 얘기를 할까요?
네.
응, 응. 뭐 주먹을 막 쥐고 한다 내가 지금. <laughs> 자, 꿈. 오늘은 불꿈을 해볼까요? 자, 불꿈. 불꿈은 좋다 그러십니다.
아, 좋아요.
네, 불이 막 활활 타, 막, 어, 우리 집 불 났어요. 막, 어머, 막, 그냥 막 불을 끄면 안 좋아. 꿈에서. 어? 어떤 사람은 꿈에 막, 막 꿈을 꾸는데 막, 어머, 불이 막 나는데 못 껐어요. 그게 좋은 거예요.
아,
어, 왜, 뭐, 우리 마당에 불이 나는데요. 제가 막 물 퍼다가 껐어요. 그건 덜 좋아. 왜? 불이 났을 때 활활 타야지만 좋다 그래요.
네, 네,
근데 꿈에서도 내가 뭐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꿈을 꾸되 꿈에서 불이 나오면 좋긴 좋은데 중간에 껐어. 그러면 좋다 마는 거야.
<laughs> 예,
<laughs> 좋다 말아. <laughs> 왜 웃기죠?
네.
아, 잘 몰라. 근데 이제 보통 꿈해몽 할 때 보면 보통 그렇다는 얘기예요. 좋은 일이 있다가도 금방 시들어진다는 뜻이에요.
음,
근데 어머, 제가 아무리 물을 뿌려도 꿈에서 막 난리 난리 피고 막 일일구를 불렀는데 안 오고요. 그래서 못 껐어요. 다 탔어요. 좋은 겁니다.
어, 예,
네, 막 불이 나서 막 타야지 좋대요.
예, 예,
불꿈은. 근데 사람들이 보통 보면 불꿈은 다 좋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다. 아까는 내가 뭐라 했어? 불이 막 났는데 껐어? 그럼 좋다 만다.
네.
아, 그거만 딱 컨택하고 있으면 아무 이상 없다. 불꿈은 좋은 것이다. 근데 불을 끄면 나쁘다.
선생님, 그럼 불꿈이 재수 꿈이에요?
응.
금전 꿈이에요?
재수 꿈이에요.
재수 꿈.
네네.
어, 재수가 좋아진다.
네네. 불같이 일어난다? 뭐 이러잖아요, 우리가.
네, 네.
뭐 그동안 답답한 사람들이 막 불이 나오고 막 이러면 불같이 다시 확 일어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불이 다 좋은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까 내가 좋다 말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꿈을 잘 해몽하면 돼. 네이버 쳐도 이거, 이거가 바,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꿈을 꿨을 때 자기가 신기가 있다 그러면 무속인한테 물어보는 게 좋아. 제일.
어, 어, 네.
어, 해석이 달라, 네이버하고.
예. 선생님, 근데 집이 타는 꿈이 있고, 나무가 타는 꿈이 있고, 이런 꿈이,
나무가 그냥 나무면 뭐 어디 뭐 자기네 집 뭐 옛날 시골집에 나무가 막 타요.
음,
그 서양당 나무 같다. 뭐 집을 내 집을 지키는 그 나무가 타는 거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못 껐으면 지키는 거고 자기 애군을 뭐 나무가 타는데 불을 껐으면 다 못 지킬 수도 있다는 뜻이지.
음, 어,
어, 꿈이 참 내 맘대로 하면 얼마나 좋겠어.
네, 네,
그죠? 근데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게 꿈이니까. 일단 불꿈은 거의 칠십 퍼센트 좋다.
음. 선생님 혹시 몸에 불 붙는 꿈은 어떤 꿈이에요? 내 몸에 불이 붙었어.
내 몸에 불 붙었어.
어.
몸 조심해야 되겠지?
아, 몸을 조심하라.
음.
어, 타는 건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아까 그랬잖아. 나쁜 것도 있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야, 불꿈이.
어, 예. 음.
어떤 사람들 보면 다 똥 똥꿈 다 재수 좋다고 나는 안 좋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똥을 묻혔는데 재수 없었어요.
어,
어?
기분 나빴어요.
아, 어, 막 그런 게 있어.
어, 뭔가 찝찝해요.
그러니까 꿈을 꿨을 때 모든 게 불, 불꿈을 꿨던, 뭐 똥꿈을 꿨던, 아무튼 불이 막 나는데 나는 기분 더러웠어?
어,
그러면은 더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뜻인데, 일단 불꿈은 칠십 퍼센트는 먹고 가요. 좋은 걸로.
어, 좋은 걸로.
아까처럼 피디님이 말한 것처럼 내 몸에 막 불이 붙었어. 그러면은 어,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나 뭔가가 안 좋은 것도 있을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어, 몸, 챙-, 몸 챙기면 되고, 일단 불꿈은 칠십 퍼센트는 좋다.